어휴, 요즘 물가가 장난이 아니야. 그러게, 그래서 어르신들 도와주는 복지가 있다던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꼭 확인하셔야 할 이야기 하나 들고 왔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 지갑 안에 있는 카드 한 장이 한 달에 몇만 원, 1년이면 수십만 원을 그냥 날리고 있을 수 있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바로 노인복지카드 이야기예요. 많은 분들이 이미 받아서 가지고 계세요. 그런데 정작 그 카드로 뭘 할 수 있는지, 어디서 어떻게 쓰는 건지 제대로 아는 분은 많지 않으셨어요. 아, 그거 지하철 탈 때 쓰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2026년 들어서면서 혜택 범위가 확 달라졌거든요. 문제는요, 이 혜택이 자동으로 다 적용되는 게 아니란 점이에요. 확인 안 하면 못 받는 것도 있고, 지역마다 기준이 다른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요, 딱 세 가지만 짚어드릴게요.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정확히 뭔지, 어디 가서 어떻게 써야 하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뭘 확인해야 하는지, 이것만 알아도 앞으로 생활비가 확 달라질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오늘 다룰 내용은 총 세 가지 흐름으로 정리됐어요. 먼저요, 노인복지카드가 뭔지, 누구한테 해당되는 건지부터 짚고 넘어갈 거예요. 만 65세 이상이면 다 되는 건지, 소득이나 재산 조건이 있는 건지, 어디 가서 어떻게 받는 건지, 이런 기본적인 부분부터 확실히 정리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는요, 이 카드를 가지고 있으면 실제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설명드릴 거예요. 교통비 할인, 병원이나 약국 이용 시 감면, 문화시설이나 공공시설 할인, 그리고 일부 민간 업체에서 제공하는 제휴 혜택까지요. 2026년 들어서 확대된 부분도 있으니까 그 변화까지 함께 짚어드릴게요. 마지막으로는요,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디에 확인하면 되느냐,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카드만 있고 쓸 줄 모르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도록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 방송의 목표는요, 여러분이 이 방송 듣고 나서 아, 이제 알겠다. 내일 당장 해봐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편하게 들어주세요. 노인복지카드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먼저 교통 분야부터 시작할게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지하철이나 버스 탈 때 카드 단말기에 찍으면 자동으로 무료 또는 할인이 적용돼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전국이 다 똑같은 기준으로 운영되는 게 아니에요.
서울 같은 경우는 지하철과 시내버스 모두 무료예요. 부산은 도시철도는 무료인데 버스는 일부 노선만 무료고요. 대구나 광주도 각각 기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본인이 사는 지역의 기준을 정확히 알아두시는 게 중요해요. 가끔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있어요. 다른 지역 가면 어떻게 되나요? 예를 들어 서울 사시는 분이 부산 여행 가셨을 때 말이에요. 이것도 지역마다 다르긴 한데요. 대부분은 해당 지역 기준을 따라요. 그러니까 여행 가실 때는 미리 그 지역 기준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다음은 의료비 혜택이에요. 병원 진료받을 때 접수창구에서 노인복지카드 제시하면 본인 부담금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병원은 진료비에서 일정 비율 할인해 주고요. 어떤 병원은 본인 부담금 상한액을 낮춰줘요. 약국도 마찬가지예요. 처방전 받아서 약 지을 때 카드 제시하면 약값에서 일부 감면받을 수 있어요. 물론 모든 병원, 모든 약국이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주로 공공병원이나 지자체와 제휴된 의료기관에서 가능해요. 그래서 자주 가시는 병원이나 약국에 미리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노인복지카드 혜택 적용되나요? 이렇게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세 번째는 문화여가 시설 이용 혜택이에요. 2026년부터 이 부분이 많이 강화됐어요. 국립박물관, 국립미술관 같은 곳은 만 65세 이상이면 무료 입장이에요. 노인복지카드 제시하면 바로 확인돼요. 지역 공공도서관이나 문화센터에서 운영하는 강좌도 수강료 할인받을 수 있어요. 공연장이나 영화관도 지자체 제휴 프로그램 통해서 할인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지역마다 운영 방식이 다르니까 거주지 문화재단이나 문화센터에 확인해 보시면 돼요. 네 번째는 생활 밀착형 혜택이에요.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일부 지역에서는 대형마트, 동네 슈퍼, 안경점, 미용실 같은 곳과 제휴를 맺어서 할인 혜택을 제공해요. 예를 들어 특정 마트에서 장 보실 때 노인복지카드 제시하면 35% 할인되는 시기예요. 안경 맞추실 때도 일부 안경점에서 할인해주고요. 미용실도 제휴된 곳이 있어요. 다만 이건 전국적으로 통일된 게 아니라 각 지자체가 개별적으로 제휴 맺은 거라서 지역마다 차이가 커요. 어떤 지역은 제휴 업체가 많고 어떤 지역은 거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민센터에서 제휴업체 목록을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지자체 홈페이지나 복지 관련 앱에서도 확인 가능한 곳이 많아요. 이렇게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요. 핵심은요, 이 혜택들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카드를 제시하고, 내가 물어보고, 내가 확인해야만 비로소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물어보세요. 이 카드로 할인되나요? 이 한마디가 여러분 생활비를 지켜주는 시작이에요. 또 하나 기억하실 건요. 혜택 내용이 계속 바뀔 수 있다는 점이에요. 올해 되던 게 내년에 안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새로운 혜택이 추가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1년에 한 번 정도는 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올해 노인복지카드 혜택 뭐가 있나요? 이렇게만 물어보시면 최신 정보를 안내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교통 이용할 때요. 버스 탈 때는 앞문으로 올라가서 카드 단말기에 카드 찍으시면 돼요. 내릴 때도 마찬가지로 뒷문 단말기에 한 번 더 찍으시면 돼요. 지하철은요. 개찰구 들어갈 때 찍고 나갈 때도 찍으시면 돼요. 일반 교통카드 쓰는 방식이랑 똑같아요. 차이점이라면요. 자동으로 할인이나 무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병원 이용할 때는요. 접수창구에 가서 노인복지카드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그럼 직원이 카드 확인하고 할인이나 감면 적용해줘요. 처음 가는 병원이라면요. 미리 전화해서 노인복지카드 혜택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약국도 마찬가지예요. 처방전 받아서 약 지으러 갈 때 노인복지카드를 함께 제시하시면 돼요. 이 카드로 할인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약사님이 확인해 주세요. 문화시설 이용할 때는요. 입구나 매표소에서 노인복지카드 할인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대부분 안내 직원이 할인 적용 방법을 알려줘요. 카드 제시하면 바로 할인된 금액으로 결제할 수 있어요. 민간 제휴업체 이용할 때는요. 먼저 그 가게가 제휴업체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제휴업체 목록은 주민센터에서 받을 수 있고요. 일부 지역은 인터넷으로도 확인 가능해요. 제휴업체 맞다면요. 계산할 때 노인복지카드 할인되죠? 이렇게 말씀하시고 카드 제시하시면 돼요. 그럼 궁금한 점이 있을 때는 어디에 연락하면 될까요? 첫 번째는요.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이에요. 전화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노인복지카드 혜택 궁금한데요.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요. 거주지 주민센터예요. 주민센터 복지 담당 창구에 가시거나 전화하시면 돼요. 본인이 사는 지역에 구체적인 혜택 내용을 정확하게 안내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는요. 인터넷 가능하신 분들은 정부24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를 이용하시면 돼요.
거기서 노인복지카드 검색하시면 관련 정보가 다 나와요. 여기서 꼭 기억하실 게 있어요. 혜택은 지역마다 다르다는 점이에요. 서울에서 되는 게 부산에서 안 될 수도 있고요. 대구에서 되는 게 광주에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사는 지역 기준으로 정확하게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요. 혜택은 자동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카드를 제시하고, 내가 물어보고, 내가 확인해야 비로소 적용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물어보세요. 이 카드로 할인 되나요? 이 한마디면 충분해요. 마지막으로요. 카드를 잃어버리셨다면 바로 재발급 신청하세요. 주민센터 가시면 재발급 가능하고요. 보통 일주일 정도 걸려요. 카드 분실 신고는 경찰서나 주민센터 어디든 가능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요. 이건 나한테 필요하겠다 싶은 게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이번 주 안에 꼭 확인해 보세요. 그 한 번의 확인이 앞으로 생활비를 지켜주는 시작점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이 카드를 쓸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카드는 받았는데 막상 쓰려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안 쓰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먼저 교통 이용할 때예요. 버스 탈 때는요. 앞문으로 올라가면서 운전석 옆에 있는 카드 단말기에 노인복지카드를 찍으시면 돼요. 일반 교통카드 찍는 것처럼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돼요. 픽 소리 나면 된 거예요. 내릴 때도 마찬가지로 뒷문 쪽 단말기에 한 번 더 찍으시면 돼요. 기사님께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어요. 지하철은 더 간단해요. 개찰구 들어갈 때 카드 단말기에 찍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나올 때도 똑같이 찍고 나오시면 돼요. 혹시 카드가 안 찍히면 역무원한테 말씀하시면 돼요. 카드가 안 찍히는데요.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확인해서 처리해줘요. 병원 이용할 때는요. 접수창구 가셔서 진료 접수하실 때 노인복지카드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카드 보여주시면 돼요. 그럼 직원이 확인하고 할인이나 감면 처리해줘요. 처음 가는 병원이라면요. 전화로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거기 노인복지카드 혜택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줘요. 혜택이 있다고 하면 그럼 접수할 때 카드 가져가면 되나요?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보세요. 약국도 비슷해요. 처방전 받아서 약 지으러 가시면 창구에 처방전 내시면서 노인복지카드 할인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되는 약국이면 네, 카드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안 되는 약국이면 저희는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해줘요. 안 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실 필요 없어요. 지역이나 약국마다 다른 거니까요. 문화시설 이용할 때는요. 박물관이나 미술관 입구 매표소에서 노인복지카드로 할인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돼요. 대부분은 네, 카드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하면서 확인해줘요. 만 65세 이상 확인되면 무료 또는 할인 입장권 줘요. 문화센터 강좌 신청할 때는요. 신청서 작성하실 때 노인복지카드 사본 첨부하거나 카드 번호 적어내는 경우가 있어요. 센터마다 방식이 다르니까 신청 전에 전화로 물어보시는 게 좋아요. 수강 신청할 때 노인복지카드 혜택 받으려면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자세히 안내해줘요. 민간 제휴업체 이용할 때는요. 먼저 그 가게가 제휴업체인지 확인하는 게 중요해요. 주민센터에서 받은 제휴업체 목록 보시거나 가게 입구에 노인복지카드 제휴점 스티커 붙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돼요. 제휴점이 맞으면요. 계산할 때 노인복지카드 할인되죠? 이렇게 말씀하시고 카드 보여주시면 돼요. 그럼 직원이 할인 처리해줘요. 혹시 모르는 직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 지역 제휴점으로 알고 있는데 확인 좀 해주세요. 이렇게 정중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궁금한 점 있을 때는요. 보건복지부 콜센터 129번으로 전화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안내해줘요. 노인복지카드 사용법 궁금한데요. 우리 지역 혜택 뭐가 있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돼요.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해요. 또는 거주지 주민센터, 복지 담당 창구에 가시거나 전화하셔도 돼요. 주민센터는 본인 지역 상황을 가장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구체적인 안내 받으실 수 있어요. 인터넷 가능하신 분은요. 정부24 홈페이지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노인복지카드 검색하시면 관련 정보 다 나와요. 지자체 홈페이지에도 복지 메뉴 들어가시면 노인복지카드 안내 페이지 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카드 잃어버리셨을 때는 바로 재발급 신청하세요. 주민센터 가셔서 노인복지카드 잃어버렸는데 재발급 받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신분증 지참하시고요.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걸려요. 재발급 비용은 지역마다 다른데 대부분 무료거나 1,000원에서 2,000원 정도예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들어주셨어요. 정리해 볼게요. 노인복지카드는요. 만 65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 교통비, 의료비, 문화생활비까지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부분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2026년 들어서면서 그 범위도 많이 넓어졌고요. 근데 핵심은요. 카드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라 제대로 알고 쓰느냐 였어요. 모르고 지나치면 그만큼 손해고 알고 쓰면 그만큼 생활비를 아낄 수 있어요. 오늘 방송 들으신 분들께 딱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이번 주 안에요. 주민센터나 복지센터에 전화 한 통만 해보세요. 우리 지역 노인복지카드 혜택 뭐가 있나요? 이렇게만 물어보시면 돼요. 그 한 통의 전화가 앞으로 여러분 생활을 바꿀 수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만 골라서 다시 찾아뵐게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